대표님, 손해본 차량들 정리 좀 하셨어요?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봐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 지금 많이 정리했어요. 많이 정리해가지고 지금 이제 암덩어리라고 하죠. 암덩어리. 이제 내가 그 암으로 붙였어. 차가 아니라 암. 나의 암을 키우는 존재. 많이 정리해가지고 지금 한 일곱 대 정도가 남았는데, 이제 요거 이번 달 목표가 말말까지 암덩어리 정리하는 거고, 그래서 더 이상 우울한 영상은 어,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보시는 분들도 아마 사업하시거나 뭐 어디 직장 다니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딱 나 잘 된다 이러시는 분들 많이 없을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습니까? <laughs> 예. 왜냐면 저도 사업하는 친구들, 직장 다니는 친구들 대화를 해보면 요즘에는 전화 통화하면요, 좋은 소리 안 나요. 예. 그래서 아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하지만 뭐 더 이상 우울한 영상 안 찍고요. 오늘은 자 어찌됐건 감가는 확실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언제 중고차를 사야 하느냐죠. 근데 그거는 개개인별마다 사실 무조건 싸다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차종별, 그러니까 우리 지금 매장에 이렇게 보면 차들이 다 깔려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서 하나하나씩 차를 좀 보여드리면서 요 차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예, 요 차가 얼마나 감가가 되었는지, 어떤 느낌인지, 제가 한 천만 원대부터 보여드린 차, 뭐 천만 원 이하 이후 차량들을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딱 볼보가 보이네요. 볼보. 이 차량은 지금 볼보 X가 아니고 S, 에스 구십 모델인데 볼보에서 풀 체인지가 되면서 이 플래그십 세단으로 나왔어요. 근데 최근에도 제가 볼보 한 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금액대가 단순 교환 그때 두고 들어간 차가 얼마였죠? 이천육백오십, 이천육백오십. 그러니까 신차 출고 때는 이게 오천만 원, 그러니까 육천만 원대 출고를 했고, 사실 에스 구십은 어느 작년까지만 해도 삼천만 원 이하 매물을 찾을래야 찾을 수도 없어요. 하, 하지만 수입차는 확실하게 감가폭을 줬고, 그 중에서도 볼보가 약간 순간적으로 이 인기가 확 좋았다가요, 확 빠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엑스씨 구십, 에스 구십 이런 모델들이 생각 이상으로 지금 회전율이 줄었다. 어, 이렇게 판단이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있네, 아우디 독삼사에서 약간 삼 등에 위치한, 예, 약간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이 등까지는 괜찮죠. 비엠, 벤츠 비엠인데 아우디가 요 에이 식스 모델이 이제 준신형, 최신형 모델이잖아요. 근데 지난달에 저도 에이 식스 하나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정리를 했는데 요게 신차 할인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죠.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그걸 보셔야 돼요. 신차 할인을 딱 때리잖아요. 그러면 때리는 순간 재고가 다 사라집니다. 뭐 할인을 삼십 퍼센트 때린다, 뭐 이십 몇 퍼센트 때린다 광고가 많이 나왔잖아요. 직접 매장에 전화하면 재고 하나도 없어요. 예, 그래서 뭐 제가 그때 아우디 에이 식스 올려드렸는데 막 댓글로 이거 새 차 사야지 뭐, 어, 감가 뭐 이 정도면 안 돼. 매물 자체가 없습니다. 제가 이십 년식 거의 이만 킬로대를 삼천칠백만 원인가? 그때 정리를 했으니까 시세가 거의 사천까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근데 확실히 내가 삼천만 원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연식 프로필 짧, 짧은 거 가겠다. 그러면 에이 식스. 이게 뭐 휘발유 모델, 디젤 모델 다 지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확실히 일단 일 등인 건 감가가 일 등이다. 그래서 이십 년식 모델도 잘 찾아 삼천만 원 거의 뭐 새 차급 중후반대 가져가실 수 있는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 차예요. 이 차, E클래스. E클래스는요, 어떻게 보면 중고차 수입 시장에서 잔가율을 진짜 지켜주고 있던 모델. 방어를 진짜 야, 나 다 들어와. 다 막을 수 있어. 수입차에서는 일 등이잖아요. 벤츠에서 일 등. 근데 얘가 지금 무너졌어. 예, 가격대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 둘둘공이 이천만 원 중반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 뭐 십만 킬로 좀 넘은 모델들 차, 잘 찾아보시면은요. 지금은 이제 이 클래스를 사실 과거만 몇 달 전만 해도 지금은 다 몇 달 전이에요. 삼천만 원 거의 초중반대, 중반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잘 찾아보면 이 둘둘공 모델, 이 삼백 모델도 삼천만 원 밑으로 떨어지는 매물이 생각보다 많아졌다. 그래서 잘 지키고 있었지만 지금은 와르르르 같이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이 클래스가 좀 무너졌다. 이거는 사실 좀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와, 어? 수입차 이천만 원대 이 클래스? 사실 오이공디는 가능하잖아요. 오이공디. F바디는 뭐 언제든지 뭐 천만 원도 막 많고 이천만 원도 많은데, 근데 G바디 똑같아요. G바디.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어, 엊그저께도 올려드리고 G바디 십칠 년에 뭐 사륜 들어가고 이천칠백오십 올려드렸는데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 이제 신형 모델. 근데 동급 연식 프로필이면 오이공디는 G바디고 이 클래스도, 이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이제 모델이 있어서 더 신형 느낌의 오이공디가 좀 더 나죠. 왜냐면 십칠 년도에 오이공디가 이제 G바디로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선택은 뭐 둘 다 각자 매력이 있기 때문에 어, 아무튼 이 클래스도 지금 여기까지 좀 무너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경차 부분인데요. 뭐 사실 경차는 가격선이 항상 유지가 되어 있죠. 모닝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그럼 뭐 스파크 같은 경우에도 비슷하게 좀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얘는 딱 보니까 좀 신형 모델 같긴 하지만 경차도 생각보다 시세가 빠졌지만 사실 경차는 그래도 항상 오백만 원대 고정이에요. 경차 살 거면 그냥 오백만 원대 주시고 세팅을 하시면 지금 몇 년식을 살 수 있냐, 요것만 딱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닝 살 거냐, 뭐 이제 그 스파크 살 거냐, 둘 중에 하나 고민을 하시면 어찌됐건 모닝을 좀 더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 아직까지는 많다. 그래서 하지만 똑같은 차이기 때문에 디자인을 놓고 판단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찌됐건 경차는 무너졌지만 아직도 그냥 사오백만 원대 오셔가지고 그냥 연식, 그 다음에 옵션 좀 들어간 걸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또 그랜저, 그랜저네, 그랜저, 그랜저 아이지. 어떻게 보면 그냥 대표적인 차, 예, 특색이 크게 많이 없죠. 그냥 준대형급 국내를 대표하는 그랜저 케이 세븐. 어, 이런 모델들도 이제 지금 천만 원대 무지하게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아이지 모델 천만 원대 구입하시는 거 굉장히 좀 추천을 드리고요. 왜냐면 지금 그랜저가 뭐 신차로 보면 금액 사악하잖아요. 삼천만 원 중반대 시작해서 오천만 원대까지 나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어, 뭐 아무렴 그랜저는 부동의 중고차도 일 위입니다. 예, 그랜저 All New 케이 세븐. 그래서 그 밖의 매물들, 그 밖의 매물들은 뭐 사실 굉장히 좀 많죠. 그래서 지금은 감가폭이 심했던 브랜드들은 더 빠졌고요. 뭐 예를 들어서 링컨, 뭐 컨티넨탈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원 중반대 다 나옵니다. 예, 완전 플래그십 모델들이잖아요. 옵션 굉장히 좋은데. 그리고 뭐 푸조 모델, 뭐 캐딜락 모델, 요런 브랜드들을 보고 지금 가격 보시면은요, 깜짝깜짝 놀랄 차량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 그렇죠. 저희는요, 어떻게 보면 자동차 전문가라고 보기보다는 판매 전문가가 좀 맞긴 맞아요. 왜? 매일 이 차량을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느낌을 확실히 알잖아요. 뭐 여러분들도 뭐 각자 사업을 하시는 부분, 뭐 내가 뭐 또 장사 삼겹살집을 한다, 뭐 부동산 한다, 바로바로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요즘 경기 어때? 아, 요즘 삼겹살 안 먹어, 소고기 먹어. <laughs> 어, 부동산, 아, 부동산 말할 것도 없이 요즘 힘들기 때문에 지금 판매 느낌을 딱 보면은요, 어, 확실히 원래 중고차는요, 이렇게 일 년을 놓고 보면은요, 어, 십일월부터 이렇게 좀 꺾이기 시작합니다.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까지는 약간 비수기 시즌이 확실히 항상 그래요. 그리고 설 지나고 이월부터 좀 삼월 좀 살아나기 시작, 사월, 그래서 육, 칠, 팔, 구 쫙! 네. 요게 성수기 시즌인데 지금은 비수기에다가 한 번 더 지금 금리 때문에 폭탄을 맞았죠. 그래서 늘 항상 주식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구매 시기는 지금이 맞습니다. 왜요? 앞으로 뭐 삼 개월, 육 개월 뒤에 더 떨어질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확실히 일단 저평가되어 있는 거는 확실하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여유가 되시고 내가 어느 정도 딱 지금 여건이 되신다라고 하시면 움직이셔도 충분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뭐 내년 삼월, 뭐 오월까지 기다려, 그때 되면은요, 뭐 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아무튼 차, 차라는 게 막 내가 육 개월 뒤에 살 거예요. 계획하고, 계획하고, 아, 계획을 해두고 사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없어요. 급속하게 갑자기 바꾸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 지금 몇 가지 차량들 보여드렸는데요. 영상 정리를 해드리면 현재 판매되고 있는 차량의 감가가 어느 정도 되었는지 대략적으로 좀 안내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좀 궁금하신 내용도, 이 차 요즘 어떤 스펙이 좋아요? 이 차 어떤 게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은요, 아, 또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